학생들을 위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는 학생회관. 특히 학생식당은 저렴한 가격과 넓은 공간으로 학생들이 자주 애용하는 곳 중 하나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학생들은 이곳에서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학생식당은 원래 식사를 하는 학생들을 위한 것이지만 학생들은 이곳을 조별활동, 개인 과제를 하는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정작 식사를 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자리를 찾지 못하고 헤매게 됩니다.
예, 시험 기간 때 밥 먹으러 학식을 갔었는데 공부하는 사람들로 많아서 좀 그런 불편함이 있었던 적은 있어요.
네, 점심시간에 저녁 시간에 사람이 많은데 앉아서 공부하는 사람들 때문에 찾, 자리를 찾지 못한 적이 있습니다.
때문에 소비자 생활협동조합에서는 열한 시 반부터 한 시 반까지 식사 외의 용도로 학생식당을 이용하는 학생들의 출입을 제한하고자 포스터를 식당 곳곳에 붙여 주의를 주고 있습니다. 넓은 공간 덕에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는 학생식당. 학생들이 몰리는 식사 시간만큼은 서로를 위한 배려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숭실대학교 인터넷 방송국 오주영이었습니다.